옛날에 웰빙 이렇게 말하다가 요즘에는 웰다잉 이렇게 말하는데, 웰다잉을 알면 월빙은 자연히 생긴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 잘 깨닫게 되고 준비하게 되면 사는 삶이 오히려 더 건강한 삶이 되게 되고 바른 삶이 된다. 나는 오늘 죽을 수 있다. 나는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. 그것을 깨닫게 되면 삶 자체가 더 귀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죽음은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고 죽음은 새로운 시작이고 영원히 시작되는 그런 관문인 줄로 믿습니다. 그게 우리의 믿음이에요. 그걸 향해서 우리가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어요. 그냥 내 어떤 기분이나 내 즐거움이나 내 쾌락이나 다 지나가더라고요. 다 지나가는 일이고 남는 것은 열매만 남아요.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는지, 기도하는 것도 귀한 일이고 전도하는 것도 귀한 일이고 성경 읽는 것도 귀한 일이고 하나님 말씀 전하고 하나님 말씀 듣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귀한 일인데 그 중심은 하나님이에요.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남은 인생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저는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. 참 믿음의 사람이었다. 그런 인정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